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업무능력향상 엑셀 표 만들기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품 검사 진행 현황이라고 하는, 그 다음에 뭐 날짜는 오늘 날짜 되어 있네요. 이런 표를 우리가 한번 어, 엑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죠. 왼쪽에 있는 표 한번 만들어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엑셀 가져오시고, 어, 엑셀 버전은 이천십오 버전 이상, 십육 버전? 예, 버전 조금 높은 거 쓰시면 좀 일하기가 많이 수월하고요. 이천 년 초반 버전 같은 거 쓰면 어, 조금 편리한 기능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천십 버전 이상을 쓰시는 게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어, 보니까 어, 이게 칸으로 셀로 보니까 A, B, C, D, E, F, G까지 뭐가 있네요. 음, 뭐 일단 그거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표를 만들 때 타이틀을 먼저 만드니까 타이틀을 먼저 적을 거예요. 왼쪽 거하고 똑같이 만든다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제품 검사 진행 현황이다, 그죠? 어, 현황. 자, 그 다음에 날짜가 나오는데 날짜는 이따가 한번 만들어 보고, 여기 표가 있습니다. 구분이라고 있고요. 요때 오른쪽으로 밑으로 내릴 때는 엔터지만 여기서 왼, 오른쪽으로 갈 때는 탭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 왼쪽에 탭을 누르시면 되고요. 넘버, 이거는 영어로 써 있네요. 대문자 음, 엔오라고 돼 있고요. 음, 넘버, 넘버라고 돼 있고 점이 붙었네요. 예, 이거 이니셜이라 탭 누르시고 제품명이라고 치시고 내용 치시고 결과, 수량이라 치고 비고까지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엔터를 치면 이 오른쪽으로 가다가 엔터를 치면 여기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엑셀에 좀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전자파 검사라고 돼 있고요. 엔터. 그리고 여기 칸은 어, 사하고 오하고 요 셀이 일 번, 이 번이니까 여기 일 번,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치고 방향키 이용하셔서 제품명 오시고요. 항온기라고 치고 여기는 제품 한 칸 띄우고 는 부품 변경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괄호로 A, B, C 해놓고 괄호 천사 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여기 지금 이 셀 상태에서 Alt Enter를 누르시면 칸을 내려옵니다. 그래놓고 괄호 열고 A, B, C 그 다음에 천사 괄호 닫고 엔터 탭 누르시면 오른쪽 넘어가죠. 자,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칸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 좁은 칸 상태에서는 이렇게 돼버려요. 음, 뭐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더블 클릭해도 안 되고요. 적당히 늘리시면 돼요. 상단에 셀 있는 부분 요 사이를 늘리면 늘려지는 건 아마 아실 거예요. 더블 클릭하면 당겨주고요. 여기도 하단 더블 클릭하시면 또 당겨집니다. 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합격이라고 쓰, 쓰면 되겠죠? 합격 한 대고요. 그 다음에 회수 예정이라고 하고 Alt 누른 상태에서 엔터 치고 괄호 열고 사백오 호라고 되어 있고 괄호 닫아주시고 엔터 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한 칸을 만들어줬죠. 됐죠? 자, 요 한 칸 기준으로 해서 상단에 이거 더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상단에 가보면 요거, 어, 요게 있을 거예요. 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요거 누르시면 가운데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얘들 칸수가 그죠? 어, 검사 요것도 A, B 사이에 셀 요 사이를 더블 클릭하시면 늘려주고, 요 B하고 C 사이에 더블 클릭하시면 당겨주고요. 요것도 더블 클릭, 여기도 더블 클릭, 여기도 더블 클릭, 여기도 더블 클릭하시고 하시면 예, 적당한 크기로 늘려주거나 줄여줄 겁니다. 늘려주거나 줄여주는 기능이 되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타이틀 쪽은 다 중간에 맞춤이 되어 있네요. 그럼 중간을 상단에 들어가셔서 중간 맞춤, 가운데 맞춤으로 놔두시고 됐죠? 예, 검사 이것도 중간에 있는 것 같네요. 이것도 중간에 보내고 어, 봤더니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넘버 쪽도 이건 얘 차라리 B를 눌러가지고요. 중간으로 맞추시는 게 조금 더 빠를 수 있어요. 이런 거. 근데 느낌상 보니까 얘도 전부 다 가운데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좋습니다. 이거 한 개 한 개 이렇게 할 때는 가운데 놓는 게 편하지만 동시에 할 때는 위에 상단에 있는 이 셀 쪽에 영어들 다 선택하셔서 드래그로 다 눌러주시면 다 중간에 오게 됩니다. 요 기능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항온기고 이건 항습기죠. 항습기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복사하겠습니다. 셀 가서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 하시면 당겨지고요. 요거는 내용이 똑같은 것 같으니까 드래그 잡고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이에스씨 몇 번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부품 번호가 에이비씨의 삼천사 번이네요. 자, 그 다음에 전자파 검사가 하나가 있는데 얘가 여기 일 번, 이 번하고 같은 공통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드래그로 잡고 상단에 가운데 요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요거를 해주시면 가운데 당겨올 수 있겠죠. 됐죠? 근데 얘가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보다 되게 좁아 보이죠? 근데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이런 비교 내용들이 좀 더 추가되고 하면 좀 더 많이 오른쪽으로 늘어나게 될 거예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거 감안하고 안전검사라고 쓰고 여기 일 번 있고 여기는 전처리 기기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상단에 있는 복사해서 붙여놓고 얘도 부품 변경에 케이케이케이네요. 여기서부터 치우고 케이케이케이 일공공사, 아이고 한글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다 치우고 한영키 누르고 케이케이케이 대문자입니다. 검사 중이라고 써있고요. 됐죠? 그 다음에 얘도 한 대네요. 음, 이것도 컨트롤 C, 컨트롤 V고 문의 예정이라고 치도록 하죠. 자, 여기도 지금 제품명이 좀 더 길어졌죠? 그러면 상단에 C하고 D 사이에 있는 요거 더블 클릭하시면 칸을 이렇게 늘려줍니다. 검사 중도 요거 칸이 늘어났죠? 글자가 늘어났죠? 그리고 요것도 E하고 F 사이를 더블 클릭 눌러주시면 이렇게 늘어나고, 얘도 왠지 모르게 좁아 보이니까요. G하고 H 사이 더블 클릭하시면 조금 늘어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작업을 하시다가 잊지 말고 컨트롤 S를 눌러가지고 저장을 한번 하고 가십시오. 저는 바탕 화면에다가 요거는 제품 검사 진행 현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갈 거고요.
자, 이제 이 번이 있습니다. 탭키 누르시고 후반 공정기기고요. 얘도 마찬가지 부품명이 복사고, 음, 에프 이 번 눌러서 케이케이케이 삼천사 번이네요. 네. 얘는 접수를 취소했다 그죠? 음, 취소한 내용이 있고 한 대라고 돼 있고 불량이고 신규 신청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여기도 합 검사 중, 어, 글씨가 또 안 보이죠? E하고 F 사이에 더블 클릭하고 G하고 H 사이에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늘어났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가시고요. 마찬가지 후반 공정기기 그대로고, 아, 봤더니 얘도 C하고 D 사이에 더블 클릭해 주시면 늘어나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 복사하고요. 똑같은 제품명이고 이번엔 접수가 완료됐다고 합니다. 접수 완료라고 치고 한 대 그대로고, 여기 좀 글자가 많네요. 접수 취소 다시 제품이라고 써있는데 이거 좀 오타 같습니다. 왜냐하면 되고 이건 제가 오타네요. 제품입니다. 음. 제품 재활용 및 그 다음에 Alt 누르고 엔터, 네, 진행검사 예정이라고 해야 되겠죠. 칸이 이렇게 세 칸 늘어났는데 얘 어떻게 한다고요? G하고 H 더블 클릭하면 안 늘어나죠. 그러면 요 인위적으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좀 당겨 놓은 다음에요. 그 다음에 팔 번하고 구 번 사이 요 셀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당겨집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다음 안전검사 얘는 한 칸에 다 써야 되니까요. 상단에 그쵸? 병합해야 되겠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누르시면 중간에 올 거고 됐죠? 일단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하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 수 있을 거고요. 자, 여기 이 번에 보면 후반 공정기기 해가지고 이 부분은 취소가 돼 있어요. 실제로 취소이기 때문에 드래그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여기 셀 서식에 들어가서 글꼴에 들어가 보시면 취소선이라고 있어요. 요거 눌러주시면 취소, 예, 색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자, 얼추 됐으니까 상단부터 가보죠. 제품 검사 진행 현황. 근데 좀 글자가 굵어, 굵어 보이고 커 보이죠? 이거 한 십육 정도로 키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볼드 기능이 있어요. 요거. 그렇죠? 굵게 눌러주시면 좀 진해지죠? 자, 그 다음에 비고 상단에 보면 여기다가 날짜가 있는데, 이거 오늘 날짜인데요. 통상은 이렇게 적을 수도 있어요. 이공이삼 년에 단 띄우고 십이월에 십삼 일 이렇게 적는 것도 맞기는 해요. 근데 요 기능보다는 우리가 함수라는 게 사실 있어요. 는 하시고 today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 대소문자 관계없습니다. 이렇게만 하고 엔터 치면 예, 이렇게 돼요. 이상하죠? 예, 빠졌어요. 여기다가 괄호를 열고 닫아 주셔야 돼요. 그래놓고 엔터 치셔야지 오늘 날짜가 요 안에 들어갑니다. 예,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지금 중심 기준 오른쪽 치우쳤으니까 이건 오른쪽 맞춤으로 보내주고, 얘도 좀 선이 굵다 그죠? 그러면 얘도 상단에 굵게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구분도 여기 보니까 글씨가 좀 굵어 보이네요. 상단에 또 굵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배경색이 노란색이니까요. 상단에 노란색 보이십니까? 요거 하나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전자파 검사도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상단에 얘는 색깔이 다른 거니까 V자 들어가서 여기 요 색깔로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고, 합격은 빨간색이니까 드래그 잡고 상단에 글자가 빨간색 클릭해 주시고 빨간색 만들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게 사, 이, 이 표가 다 선들이 연결돼 채워져 있죠. 그러면 얘도 드래그 하신 다음에 상단에 가보면 얘가 있는데요. 테두리 요거 V자 들어가셔서 전체 넣는 게 있어요. 모든 테두리 눌러주시면 테두리가 이렇게 다 들어갈 거예요. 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컨트롤 S로 한번 저장해 주시고요. 어, 되셨나요? 자, 그럼 한번 위에서부터 한번 검토해 보죠. 제품 검사 진행 현황 이렇게 만들면 되고, 요거는 today라고 하는 함수, 요런 함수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구분, 넘버, 제품명, 내용, 결과, 수량, 비고. 그 다음에 전자파 검사 일 번, 이 번 항온 항습기, 그 다음에 부품 변경에 천사 번, 삼천사 번. 합격 둘 다 했네요. 그죠? 어, 이것도 색깔 좀 굵, 굵게 보이니까 이것도 선을 굵게 만들어 주시면 좀 눈에 띄겠죠. 한 대 한 대 회수 예정 사백오 호에서 회수할 예정이고요. 안전검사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이 번 부품, 이 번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신청을 취소했어요. 그래서 취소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처리 기기 이렇게 들어가 검사 중이고, 그 다음에 후반 공정 기기는 요 기기 접수 완료했고 한 대고, 됐죠? 어, 취소한 제품 재활용한다고 써있고 진행 예정 어, 진행 검사가 예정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엑셀의 표를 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음, 되셨죠? 사실 진짜 이번 시간이 업무 능력 향상이라고 하는, 지난 시간 사실 이메일 잘 쓰는 방법 좀 설명드리긴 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엑셀 표 만들기 이런 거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실무 업무상에서 필요한 능력들을 이제 저와 같이 조금씩 어, 좀 업그레이드 한다는 생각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막 이거 한 가지만 하지 않을 거예요. 엑셀도 했다가 파워포인트도 했다가 이메일도 썼다가 뭐 전화 예정 같은 것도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기타 등등. 그러니까 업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어떤 강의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예. 모쪼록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예. 언제든지 궁금한 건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답장, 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